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도 올랐습니다. 오늘도. 자, 전일 크리스마스 전에 제가 이제 돌파를 했다. 그래서 8만전자로 가고 있다는데 이미 이제 정말 8만전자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자, 오늘 고점이 76,700원까지 왔습니다. 자, 지난번에 요 빨간 줄을 거놓은 게 있죠. 이 빨간 줄을요, 한 석 달 전, 넉 달 전부터 빨간 줄 거놓고 있었어요. 여기까지 온다, 온다. 왔죠. 올 때 이게 저항선인데 이 저항선을 항상 삼성전자는 어떻게 오른다 그랬어요? 갭으로 오른다 그랬어요. 그죠? 갭으로. 자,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돌파 갭이 나왔습니다. 이게 저항대기 때문에 희한하게 저항을 돌파할 때는 돌파 갭이 나옵니다. 돌파 갭은요, 채워지지가 않는 갭이에요. 여러분, 갭이 생기면요, 갭 채우러 내려오죠. 근데 이 돌파 갭은요, 돌파 갭이라고 부르는 이 주식 용어가 있어요. 이 돌파 갭은 안 채웁니다. 채우지 않아도 돼요. 물론 채워도 되고 안 채워도 되는데, 안 채워도 되는 게 바로 채우지 않아도 되는 게 돌파 갭이에요. 이 돌파 갭이 삼성전자에서는 통용이 되면서 딱 요렇게 요 빨간색 선 3개월 전에 4개월 전에 거놨던 요 선은 나중에 오면은 저항이 될 것이다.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것이 바로 돌파갭이다. 4개월 전에 3개월 전에 얘기했는데 지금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뤄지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서 76,600원까지 오늘 올랐고, 자, 이제 8만 전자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정말 꿈이 실현되고 있는, 예, 꿈이 실현되고 있는, 지금 실현이 막 되는 이 와중에 또 여러분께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바로 이제 어느덧 2023년도 다가오고 있죠. 갑진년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올 한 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갑진년 새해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갑진년에는 항상 예로부터 아주 큰 재물이 들어오는 해라고 합니다. 자, 벌써 상승 신호탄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2023년 3년도에 2024년도를 위한 이런 공매도 금지, 그 다음에 대주주 양도세 요건 완화, 미국 금리 인하에 따른 연말 연초 랠리, 자, 그 다음에 또 총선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표심을 얻기 위해서 주가를 부양시킬 수밖에 없는 그러한 2024년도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떤 장세입니까? 바로 차별화 장세라고 부릅니다. 이런 장세를요. 왜냐하면 가는 놈만 가요. 예.
어떤 시장이 좋다, 지수가 오른다 그래서 다 같이 가는 게 아니고 지수가 오를 때 가는 섹터만 간다 이거죠. 자, 그래서 2023년도에 이렇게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에코프로를 또 최저점에 잡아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 또 포스코홀딩스도 또 이때 잡아서 최저점에 잡아서 또 큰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랬던 것처럼 또 한번 홍주식에서 2024년도에 또 야심차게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자, 바로 2024년 유망 섹터 총정리입니다. 자, 이 연말에는, 예, 연말에 놀면 뭐합니까? 연말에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서 연말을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바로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포스코홀딩스가 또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항상 홍주식에서 이렇게 가는 종목을 정리해서 드렸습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 있습니다. 요 연락처에다가, 자, 지금 삼성전자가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2024년 유망 섹터가 또 한번 2024년에도 여러분의 주가가 훨훨 날아가는 마음을 담아서 삼성전자라고만 딱 써가지고선 보내주시면 요 2024년도 유망 섹터 총정리 요것을 예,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연말에는 요 2024년 유망 섹터 총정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이제 76,600원, 오늘 이제 고점이 76,700원까지 올랐는데, 자, 그러면은 요 보세요. 자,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바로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막 올라갔다 떨어진다는 얘기가 아니고, 일단 올랐다가 이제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올라서 어쨌든 80,800원, 네, 다음 자리는 80,800원입니다. 자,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이걸 여기까지 맞고 오고 떨어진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자리가 어디냐? 이제는 그 다음 자리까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 자리는 어디냐면은 이제 여기가 80,800원이에요. 그 다음 자리는 어디예요? 그 다음 자리는 여기입니다. 자, 그 다음 자리는 86,000원까지 갑니다. 86,000원. 자, 이제 8만원까지는 뭐 어떻게 보면은 기정사실처럼 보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막 내차 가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예. 자, 하지만 예, 항상 이렇게 주가가 내차 가게 되면은 맞고 이렇게 확 떨어집니다. 이거 보세요. 내 차 가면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 내 차 가잖아요. 내 차 가면 떨어져요. 여기도 내 차 가면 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 차 가지 말고 살살 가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돌파한 다음에 또 조정받고 또 올라가고 꾸준히 꾸준히 올라가는 게 좋죠. 자, 이것을 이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잘 봐요. 이제 오늘 분석은 좀 다릅니다. 자, 보시면 요게 뭐냐? 요게 삼성전자의 월봉 차트입니다. 예, 이제 전체적인 추세를 갖다 보기 위해서 월봉 차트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월봉 차트.
자, 월봉 차트 이제 디테일한 걸 볼 때 이제 일봉 차트인 거고 월봉 차트를 딱 보니까 참 대단합니다. 이거 보세요. 삼성전자는 역시 차트에 정말 기가 막히게 맞는다. 자, 여러분 요거를 자 10년, 20년치를 갖다가 딱 꺼내가지고선 제가 지금 쫙 보니까 요거 봐요. 자, 요거 봐요. 자, 여기서 딱 줄을 걷습니다. 추세선을. 그죠? 쫙 여기 봐요. 딱 걷어요. 그 다음에 또 하락 추세선은 요 밑에 있는 추세선을 또 쫙 걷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고점서부터 자, 고점 정확하게 정확하게 고점을 찍죠. 자, 그리고 저점도 정확하게 저점을 찍습니다. 기가 막히게 고점과 저점을 요 터널 안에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내렸다 할 때도 내려서 이 저점을, 이 추세선을 깨나 싶었잖아요. 떨어질 때. 그런데 어때요? 기가 막히게 반등 나와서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겠습니까? 이 추세선이 지금 어디 봐봐요, 여러분. 이 추세선이 요대로 이제 요렇게 이제 제가 연장선을 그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 지금 차트에는 윗자리는 당연히 안 나오니까. 그러면 이 추세선이 지금 요렇게 가고 있어요. 연장이 되면. 그럼 얘는 주가가 이제 뭐 이렇게 올라오건 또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하든 이렇게 가겠죠. 가서 언젠가는 여기 답니다. 예. 그러면 이 자리가 얼마가 되겠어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은 9만 요 그때 최고 고점이 얼마입니까? 최고 고점이 96,800원이잖아요. 96,800원. 그죠? 그러면 96,800원을 여기 봐봐요. 돌파해야지 이 추세선 위에 올라가겠죠? 결국은 96,800원을 결국은 돌파한다. 이 결론이 나옵니다. 예. 자, 됐죠? 삼성전자가 역시 삼성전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96,800원을 돌파하는 그날이 올 것이다. 요 차트 분석을 딱 해서 다시 한번 새해 2024년도 삼성전자의 또 시대가 자 열리는, 자 지금 벌써 연말서부터 이렇게 가고 있는, 이렇게 잘 가고 있는 종목이 몇이나 됩니까? 바로 우량주 중에서 삼성전자. 자, 코스피 지수가 올라면 삼성전자가 올라야 되고, 미국장이 올랐을 때 코스피 지수가 올라는 게 삼성전자가 올라야지 그것을 지수를 올려준다 이겁니다. 결국은 코스피 지수나 미국장의 금리 인하, 자 바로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무슨 뉴스나 뭐 반도체 뉴스 어쩌고, 자 뭐예요? 결국은 제가 항상 그런 뉴스 그냥 참고적으로만 보고 차트에서 수급과 차트, 자 오늘 보세요. 결국은 이거를 기관에서 기가 막히게 냄새를 맡고 지금 오늘도요 거의 397만 주, 400만 주 가까이 기관에서 들어옵니다.
이제는요, 외국인이 신호탄을 딱 쏴놨어요. 200만 주가 200, 200, 200. 자, 200만 주 이상 3일 연속, 예, 3일 연속으로 들어오면은 주가가 폭등한다. 삼성전자 올라간다. 그 얘기를 4년째 드리고 있습니다. 4년째, 이제 3년도 지났어요. 예, 조금 있으면 이제 내년 4년이 넘어요. 4년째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 그렇죠? 자, 여기에 기관에서는 맨날 단타 치는 애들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번에 단타 치다 말고 나가는 줄 알았더니 지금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5일 연속으로 기관에서 무려 200만 주 400만 주 400만 주짜리가 두 번이나 들어왔어요. 두 번 들어왔나? 세 번 들어왔나? 두 번 들어왔네. 두 번 들어오고 200만 주 100만 주 100만 주. 예, 기관이 외국인보다도 더 많이 삽니다. 더 많이. 지금 돈 냄새 맡았다 이거예요. 가는 놈에 투자하자. 그래서 기관에서 지금 싹쓸이를 해가면서 주가를 갖다가 끌어올리고 있다. 여기에 개인은 600만 주, 400만 주씩 팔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답 나왔죠? 삼성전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하는 것은 참 드문 일입니다. 원래 외국인이 사면은 기관이 팔고 기관이 사면은 외국인은 쬐끔 팔아요. 예, 외국인이 근데 개인이 팔면 외국인이 왕창 사요. 이렇게 구조였는데 쌍끌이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이렇게 5일 연속으로 산다? 뭐겠어요? 간다 간다 쭉 간다가 여기서 나온다 이거죠. 삼성전자의 아주 멋진 반등을, 추가적인 멋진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